제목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원죄의 기원, 선악과를 따먹다. 예, 말씀에 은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인류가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 가운데 가장 큰 문제는 예, 죄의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은 인간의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말해주는 원죄의 기원과 인간의 타락에 대한 기록이고, 사탄의 교묘한 유혹에 넘어간 한 사람에 의해서 얼마나 무서운 결과가 초래되는지를 우리에게 경고해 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본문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느니 왔나니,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간교한 뱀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뱀은 사탄을 상징하는데 제가 뱀이란 표현 대신 사탄이란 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탄은 간교합니다. 권모술수에 능합니다. 속이는 자입니다. 성경에 있는 표현대로 또 거짓의 아비입니다. 진실이 하나님의 성품이라면 간교하고 속이는 것은 사탄의 성품입니다. 사탄은 천사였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다가 쫓겨난 존재인데, 그 우두머리를 우리가 한번 따라 사탄, 마귀, 예, 사탄이나 마귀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사탄 마귀를 따르는 수많은 졸개들이 있는데 성경은 이것을 따라해보세요. 귀신. 교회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되는 분은 우리 사람들이 한국 사회에서 말하는 귀신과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한 맺힌 영혼, 구천을 떠도는 영혼을 귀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죽으면 다 귀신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전혀 다른, 그냥 한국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은 엄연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 몸 안에 침투해 있기도 하고 그 안에서 살면서 나가지 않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 나쁜 짓을 하게 하기도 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귀신이 몸 안에 들어올 리가 없겠지만, 성령 충만하지 못한 어떤 사람은 귀신이 들어와서 이상한 행동도 하고 미친 행동도 하고 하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그렇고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나가는 모습, 그러고 나면 건강해지고 정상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첫 목회할 때 우리 청년들을 데리고 기도원에 가서 안찰하시는 분한테 기도를 부탁하고 이렇게 했을 때 놀란 거를 많이 봤어요. 이게 안찰을 하다가 네, 방언이 터지기도 하고 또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성령 충만해지는 것을 볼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이렇게 안찰에 가니까 이 혀가 이 몸에서 이렇게 뭐 입에서 나오는데 너무 놀랐어요. 혀가 길게 쭉 빠지는 거예요. 예, 남의 말을 많이 하고 혀로 많이 죄를 지었다. 그 권사님이 안찰하신 권사님이 그런 얘기 하시는 것도 봤는데, 어쨌든 그런 예, 이제 치료 후에, 안찰 후에 많이 달라지는 모습도 보게 됐습니다. 귀신은 우리 몸 안에 들어왔다가 나가기도 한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날 사탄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와에게 접근을 해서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유혹을 합니다. 우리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기 사탄의 말을 보면 사탄이 얼마나 간교한 존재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에덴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모두 다 먹을 수 있지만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사탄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정말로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느냐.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교묘하게 희석을 시키고 있어요. 죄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많은 경우 정말이야? 정말로? 이렇게 아주 교묘하게 의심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선하신 분이 아니라 나를 옥죄고 제한하는 분처럼 보이게 합니다. 특별히 죄는 항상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른 목소리를 끼워 넣습니다. 사탄이 하와에게 말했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자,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흔들기 위한 의심의 씨앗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틀렸다고 말하지 않고 다만 혹시 아닐 수도 있지 않아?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이와 같은 방식의 속삭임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정말 내가 가는 그 신앙의 길이 옳다고 믿어? 어떤 때는 너만 손해보는 건 아니냐? 또 죄를 짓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속삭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유혹이 노골적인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아주 작은 의심, 별것 아닌 것처럼 말하는 그것을 희석시키는 그런 말에 넘어가지 말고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탄의 유혹을 받은 하와는 이 절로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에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게 허락은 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에 대해서는 거기다가 하와가 뭘 덧붙여서 말을 하는데, 바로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하와가 여기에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덧붙여요. 또 그리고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을 뭐라 그래요? 죽을까 하노라, 이런 말로 약간 변형을 시킵니다. 자, 이 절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와는 결국 하나님을 아주 엄격하고 인색한 분으로 느끼게 하는 뉘앙스를 덧붙인 겁니다. 또 그 결과에 대해서도 반드시 죽는 게 아니고 죽을 수도 있다, 혹은 살 수도 있다, 이런 이렇게 희망적인 부분을 덧붙였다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형시키거나 또 거기에 더하거나 빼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수많은 역설과 난해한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도 신약 성경 유다서에 보면은 정말 이거 어떻게 해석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어요. 외경 같은 거를 우리가 많이 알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우리 천주교와 같이 번역한 공동 번역 성경에도 없는 그런 외경들을 인용해서 하는 말씀들이 나오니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계시하신 데까지만 미, 믿으면 돼요. 그런 거 다 구체적으로 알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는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너무나도 분명한 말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필요도 없을 거예요. 자, 라틴어로 우리 신학자들이 이런 말을 써요. 우쿠 유스케. 영어 스펠로 얘기하면 H U C U S Q U E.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라틴어 사전을 찾아봤어요, 어제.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는 경계선이 있다는 거예요. 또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가 넘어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이비 이단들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쉽게 이 경계선을 넘습니다. 또 모호한 부분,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나름대로 해석을 하면서 자기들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또 그걸 설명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석하고 설명을 했다고 해서 그게 정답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이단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전인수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기들에게 유익한 쪽으로 그런 방향으로 말씀을 교묘하게 풀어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그래서 멀쩡한 사람이 거기 들어가면 가스라이팅이 돼가지고 지옥 가는 겁니다.
그만큼 이단이 무서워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위조하고 변조합니다. 필요하다면 말씀도 교묘하게 가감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을 아시고 성경에 무섭게 경고해두고 있는 말씀이 많은데 우리 두 군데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요즘은 우리 전도하는 방법이 다양하죠. 말로만 전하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어요. 전하는 방식이 얼마나 다양한지 사회봉사, 또 여러 가지 섬김의 방법을 통해서, 또 문화로, 영화로, 콘서트로, 디지털 형식으로, 유튜브, 블로그, 또 여러 가지 앱, 뭐 전도 책자 다양하게 합니다. 능력 되는 대로, 준비되는 대로 아주 다양한 수단으로 전도합니다. 문제는 대다수 교회가 전도를 등한히 하니까 이단들이 이런 방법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단 중에서 가장 극성을 부리는 신천지 이단이 있어요. 온갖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을 끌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처음부터 신천지가 나 신천지야 그러면 따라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철저하게 속입니다. 잠언 이십 장 십팔 절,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지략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지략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아주 지혜로운 꾀를 말하는데, 신천지는 이 말을 어떻게 번역을 하냐? 거짓말, 속임이라는 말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전도할 때 정체를 숨기고 속여도 된다, 그렇게 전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습니다. 전도할 때만 아니라 성경 공부할 때도 그러죠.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완전히 넘어갔다고 생각을, 넘어왔다고 생각할 때까지는 속이는 거예요. 교회 가서 네가 다니는 교회 얘기하지 말라고, 담임 목사님한테 얘기하지 말라, 성경 공부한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아주 성경의 비밀을 풀어준다고 이상한 거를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일반 교회에서는 잘 안 한다는 거죠. 비밀이라 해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뇌화되고 가스라이팅 되는 거예요. 신천지는 대개 저 뒷줄에 앉아. 그러거나 그 앞줄에 앉아. 그래가지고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살펴본다니까요. 담임 목사를 중심으로 하나 되고 단합된 교회인가, 허점이 보이나, 불평하는 사람, 불만하는 사람이 많은가 딱 보고서, 우리 교회 신천지 많이 왔다 갔어요. 제가 이 말을 가끔 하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 얼굴 보고 한번 할까요? 당신 신천지 아니지? 한번 해봐요. 얼굴 보고. 신천지가 얼마나 놀라겠어. 예배드리러 와서 속이려고 그러다가.
저 뒤에 앉은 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청년 중에 하나도 신천지가 왔다가 맨날 신천지 얘기하고 그랬더니 도망쳐버렸어요. 우리 교회 신천지가 왔다 갔다 한다니까요. 철원에 신천지 본부가 있잖아요. 저쪽에. 옆에 이렇게 한번 다시 봐요. 신천지인가 무섭다니까. 신천지, 신천지 이단을 예로 들었지만 사탄의 무리들인 이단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성경 말씀을 위조하고 변조하고 가감을 해요. 끊임없이 유혹한다. 우리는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와의 말에 기회를 놓치지 않은 사탄은 이제 더 이상 애둘러 말하지 않아요. 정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합니다. 선악과를 먹어도 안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열매를 먹고 눈이 밝아져 가지고 자신이 되는 것처럼 그거를 막기 위해서 먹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슬쩍 말하는 거예요. 자, 사 절 오 절 읽어봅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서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인류에게 들려진 최초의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했는데 사탄은 이를 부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선언을 담대하게 사탄이 한 거죠. 게다가 사탄은 치명적인 유혹의 말을 했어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같이 돼가지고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하나님이 너희 속이고 있는 거야. 하나님은 너희가 더 커지는 거, 하나님처럼 되는 거 원하지 않기, 않고, 않기 때문에 이런 말씀하셨는데 너희 혹시 하나님처럼 되고 싶지 않아? 이렇게 유혹하는 거죠. 그 마음에 의심의 씨앗, 교만의 씨앗을 심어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죄는 항상 더 좋은 선택을 하라고 유혹을 합니다. 사탄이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눈이 밝아진대요. 하나님처럼 된대요. 선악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건 언제나 성공, 또 성장, 자유, 자아실현처럼 말을 해요. 오늘도 죄는 속삭이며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너, 너 얽매일 거 없이 네 마음대로 사는 게 좋지 않아? 너 멋지게 살아야 되지. 한 번뿐 인생인데 왜 교회 가서 시간도 낭비하고 물질도 낭비해? 이렇게 속삭인다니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죄의 끝은 언제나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겁니다. 자, 안타깝게도 사탄의 유혹으로 하와의, 하와의 마음속에는 싸움이 이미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것인가? 아니면 조금 의심스럽지만 사탄의 말을 받아들일 것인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 것인가? 아니면 내 의지와 판단에 따를 것인가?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선악과가 전에 보던 것과 다르게 보입니다. 전에는 관심도 없었어요. 먹어서는 안 되는 과일인데 먹을 게 지천인데 그거 굳이 신경 안 써도 됐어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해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따먹지 못할 이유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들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러분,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이 아무개 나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상하게 자꾸 그렇게 보이죠? 그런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그래요. 누구 나쁘대, 누가 어떻게 했대. 큰 교회들이 왜 무너지는 줄 알아요? 신천지가 들어와서 그 담임 목사님이 여자 문제가 있대. 전혀 관계없어도 그때부터 술렁이면서 소문에 소문을 막 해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교회가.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무엇인가를 유혹의 눈으로 집중해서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와는 사탄의 유혹을 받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가 이전과 달리 갑자기 집중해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전과 달리 유혹은 점점 더 심해지고 결국은 따먹지 않으면 못 견뎌서 따먹게 됐습니다. 여러분, 사실 에덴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소위 선악과만 있었겠어요? 사과도 있고 배도 있고 대추도 있고 이것저것 다 있었으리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탄은 유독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유독히 집중을 하게 만들고 하와는 결국은 넘어간 겁니다. 여러분, 백화점 가시죠? 백화점에 가면 없는 게 있어요. 백화점 건물에는 뭐가 없냐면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있으면 바깥에 비 오는 모습, 눈 오는 모습을 보죠, 사람들이. 그러면 갑자기 애들 학교에서 돌아올 때 잘 돌아올까 걱정이 생기고, 또 베란다에 널어오는 빨래 생각도 나고, 그래서 이 물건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신경이 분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분산되지 않도록 집중해서 그것만 보라고 창문을 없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창문이 있으면 뭐가 들어요? 빛이 들어오죠? 밝은 빛으로 보면 안 이뻐요. 그런데 여러분, 백화점에 가보세요. 여자분들 다 이뻐. 자기 모습 보고 백화점에 보면 이상하게 거울이 예뻐 보이죠? 안 그래요? 실제로 그래요. 이게 폐쇄된 공간 안에 있는 공간, 공간에 가서 거울을 보면 남자도 남자는 멋지게 보여, 자기가. 여자들은 예쁘게 보인다니까요. 그래서 일부러 빛을 차단하는 거예요. 아주 기획된, 아주 교묘하게 그렇게 만드는 거죠.
또 백화점에 일 층에 화장실이 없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화장실 가려면 어디 가야 돼요? 이 층도 가야 되고 지하도 가야 돼요. 바로 못 떠나게 여기저기 둘러보며 가게 하는 거예요. 물건 사게 하는 기법이에요, 그게. 그래가지고 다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에 드는 게 생기잖아요. 거기에 눈이 안 떨어져. 그래서 사자성어가 있어 견물생심. 물건을 보면 사고 싶은 거야, 갖고 싶은 거예요. 자기에게 좋은 것도 있고 필요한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고 그런데도 그거 그냥 못 견디게 그렇지 바라보다가 사게 된다니까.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육 절 뒷부분에 보면 선악과를 따먹은 하와의 행동이 나오는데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유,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백화점 얘기하다. 우리 꽃기호 사장이 어디 계세요? <laughs> 집사님. 그 꽃기호에도 창문이 있어요, 없어요? 창문을 막아야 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뭐냐? 하와가 혼자 죄를 범하지 않고 공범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죄의 특성을 알 수가 있어요. 한번 일어난 죄는 점점점 확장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는 거예요. 다윗도 그랬어요. 밧세바를 범한 죄로 그친 게 아니고 전장에 나가서 싸우고 있는 우리아라고 하는 그의 남편 충직한 그 장군을 불러서 아주 마치 남편에 의해서 아이가 생긴 것처럼 꾸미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전장에 보내서 한참 싸움 때 어떻게 주변 사람들 후퇴하게 시켜가지고 죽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해보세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무슨 말이냐? 죄악은 그럴듯하게 포장을 해도 결국은 확대가 돼서 커지니까 흉내도 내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최초 인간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 대한, 범죄에 대한 내용인데, 하나님은 인류의 조상이자 언약의 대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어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금단의 열매 선악과를 두심으로 자유의지를 지닌 인간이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성장해 가도록 기대하셨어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기고 사탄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암수술을 하고 나서 안 먹으면 좋겠다는 게 많잖아요. 여기 이제 암수술 하신 분들이 공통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딱 보는 순간 내 몸에 해롭다, 좋다, 이게 아주 느껴져요. 근데 해로운 거 안 먹어도 그럼 내 먹을 게 뭐 있나? 여러분, 먹을 거 지천에 쌓여 있어요. 우리 한국 사회가 그런 사회예요. 먹고 싶은 거 골라 먹어도 얼마든지 먹을 게 있어요, 여러분.
그 많은 동산에 있는 많은 열매들 가운데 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선악과에 집중을 하느냐는 거예요. 이 사건은 단순히 아담과 하와의 범죄 사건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아담의 속성을 따라 태어난 모든 인류에게 사망을 가져온 죄, 원죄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어떤 신학자가 말한 대로 인, 인, 인류에게 이 사건은 가장 슬픈 사건이라고 말했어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죄는 처음부터 하나님께 도전하는 마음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죠. 작은 불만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왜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못하게 하실까? 뭐가 부족한 게 아니야. 다른 먹을거리가 지천에 있는데 왜 거기에 대한 욕심을 갖느냐는 거죠. 불만을 가지는 거죠. 마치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 욕심이 생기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넘어지는 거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특별히 마귀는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사소한 불평, 불만을 우리를 시험하는 기회로 삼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고 앞으로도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실 텐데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다가 죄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도록 돼 있다는 거, 우리 인간은요. 근데 뭐가 부족해요? 혹시 욕심 때문에 남들처럼 되고 싶어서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아닌지 모르겠어요. 사실 여러분, 더 많이 갖고 싶은 거, 이게 욕심이 아니에요. 욕심은 감사하지 않을 때 생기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할 때 만족하지 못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늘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어디 좋은 데가, 좋은 말을 들을 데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점집도 가고 굿판에 뛰어들기도 하는 그런 불쌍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 아침에 아유 나 오늘 교회 가기 싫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날 반드시 교회 가야 돼요. 그게 마귀가 주는 생각이야. 또 이상하게 평상시에 목사님들이 괜히 미워지면 그 사람 시험에 든 거야. 백 퍼센트 그래. 여러분, 저 잘못하지 않았어. 말씀을 전하려고 일주일 내내 눈이 아프도록 설교 준비하고 누굴 욕해나 나쁘게 되라고 제가 기도를 하나. 저는 여러분이 잘 되면 괜히 좋고 그래요. 잘못한 게 없어. 미워하지 마세요. 마귀 욕받으니까 그런 거야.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우스갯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탄 마귀의 유혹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니 물러가라! 이렇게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